디브닝 여러분 저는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꿀피부가 됐죠? 저는 크로스핏 운동하러 왔는데 운동하러 가볼게요. 전에 보여드렸던데랑은 다른데요. 떨리는 걸 망설이는 내 손. 우리 오늘 완결 먼저 드릴게요. 네. 댄스 개보십시오. 우리 백스쿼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엉이어야 나이스 열열 핫. 나왜 잘하지? 나왜 잘하지 이거? <laughs> 네. 아, 진짜 강도 약하겠는데, 진짜 죽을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내가 런닝만 했다가. 아, 런닝만 했어요? 어, 나, 아, 나 헬스랑 크로스핏을 아예 안 했어. 근육 너무 붙으면 안 된다고 해서 운동 금지 당한 거야 내가. 그래서 런닝만한 거거든. 근데 금지 걸어서 참을 수가 있어야지. 안 되죠. <laughs> 어 그래서 오랜만에 했더니 토할 것 같아. 아 어, 토할 것 같아. 5 k g 5 k g 좀 약한데 더뛸 사람. 언니 어, 몇 km 뛰어요? 한 어, 시간에 1 0 k g 5 k g 는 넘자. 혼자 한강만 뛰었었는데. 양재 거리를 뛰니까 새롭네요 다 같이 뛰니까 더 재밌어요 근데 다만 크스피드 하고 뛰니까 다리가 안 올라가요 아, 가볍게 다리가 처지는 게 아니고 다리가 자체가 아예 안 올라가요 최선을 아, 6km 6km 가보겠습니다 원래 이분들이 저 없이는 5km만 뛰었다가 제가 한 Dogs. 그래서 6 k g 가 늘어난 거거든요. 괜히 그랬어. 지금 다리가 안 올라가요. 진짜 아닌 것 같아. 3 k g 백하고 가고 있어요. 1km 찍고 나머지 3km 돌아갑니다. 아 괜히? 아 아저씨 넘어졌어? 오 어떻게? 괜찮아요? 텐데, 어, 너무 scandal, 따갈 것 같아요. 오 대박 알고질같아와 <laughs> 진짜 오랜만에 아기들처럼 쓸려서 넘어졌고오 진짜 <laughs> 어떡해 크로스핏 하고 운동하는게 진짜 아 음, 쉽지 <laughs> 않아 어, 대박이야 <laughs> 다리가 안 올라가는 깜짝 놀랐어 그래서 다리가 안 올라가서 넘어진거야 다리가 아한한 올라가. 아 <laughs> 어떻게 <사실은 나> 안 올라가서 어떡해 상신이 나는데 왔 바로 1초 만에 받았잖아 횡피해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나 신경쓰지마 이동해야 돼 이동 나신경쓰지 내일도 아 근데 오늘 너무 빡기해서나 겁나서 <laughs> 내일에 내가 뭐 겁나서 안올 수도 있어 오늘 <laughs> 아 맞아 첫 시간에 그래서 너무 빡첫 네, 막... 시간에 빡기하면안 되는데 <laughs> 오늘 다현이 덕분에 열심히 운동했다요 아 너무 좋아 아니었으면 나 운동 안 했을 거야 영광의 겨. 와나 겨땀 이렇게 하는 사람이었구나 영광의 겨 그리고 영광의 상처 끝나 <laughs> 항상 런닝할 때도 그렇고 발톱이 남아나질 않고. 오늘은 런닝 뛰었다고 이 무릎을 아작 냈네요 이렇게 뭘할 때마다 와당창창 우당탕탕 하는 사람이랍니다 아 근데 6kg 런닝하면서 진짜 죽을뻔했어요 그냥 죽고 싶었어 러너 스 아이 그런 거 <laughs> 그딴 거 없고 그냥 진짜 막 죽고 싶다 와안 아, 끝나 와 아, 대박 미쳤다 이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5kg? 5kg 좀 약한데? 더뛸 사람? 운동을 마치고 왔어요 진짜 죽도록 죽도록 힘들었는데 이 뿌듯함이 진짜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짜잔 샐러드 샐러드 가게가 되게 빨리 닫거든요 그래서 저는 크로스피 가기 전에 미리 시켜놨답니다 운동 끝나고 와서 먹어야지 비주얼이 진짜 대박이에요 짱이죠 이거 제가 한번 시키고 너무 맛있어서 두 번째 시키는 됩니다 지금 운동을 하고 온 덕분에 기분도 더 좋고 뭔가 신나요? 혼자 있는데 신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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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여러가지 운동을 하잖아요 크로스핏, 필스, 피티, 발레, 골프 그 중에서도 넘사로 진짜 재밌는 거는 크로스핏 같아요 그냥 사람들이랑 있는 것도 재밌고 빡세고 금방 끝나고 성취감이 더 크고요 운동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부대끼고 어울리는 게 너무 좋아요 운동하는 사람들은 진짜 성격도 너무 좋거든요 진짜로 크로스핏을 꾸준히 가진 않았어요. 이거 있습니다. 웨이트나 크로스핏 같은 격한 운동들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제가 몸이 근육이 너무 잘 붙는 몸이라서 그런 격한 운동들은 이제 좀 하지 않아야겠다는 하고 있는 발레랑 런닝도 너무너무 재밌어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다행이에요 정말로. 이것조차 재미를 못 느꼈었다면 저는 진짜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남들이 봤을 때는 제가 테스트 요가 막할것 같은데, 저는 절대 전혀 무조건 격한 거, 으아아아아아 으아, 아, 하는 거 이런 성향 런닝할 때도 좀 나타나요. 괜찮더 페이스 맞춰서 오래 꾸준히 뛰어야 되는데요. 저는 와아아아아아은아아아아아는데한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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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진짜 먼저 보낼까? 아 진짜 한번더신다고 할까? 먼저 가라고 할까? 이 고민을 진짜 한 500번 했어요 진짜 내내 했어 내내 결국 아니야 해내 해내 해내자 해내 할수 있잖아 10kg도 하는데 이거 왜 못해 진짜 대견했어요 진짜 왜냐면 진짜 포기하고 싶었거든요 안 쉬고 40분을 와 진짜 음, 여러분 아 근데 여러분 그때는 안 아팠거든요 일단 같이 뛰고 있는 분들에게 피해를 안으려고도 했고 넘어지자마자 바로 일주 만에 일어나서 계속 뛰면서 6kg를 완주를 했어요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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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지금에서야 아프네요 무릎 자체가 아파요 어 아프다 그리고 손도 쓸렸고 무릎도 다치고 그리고 무엇보다 핸드폰이 다 나갔어요 제가 넘어질 때 이렇게 넘어졌거든요 가예 이렇게 무릎까지 넘어져서 는데 핸드폰이 완전 나갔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도 필름이랑 케이스만 쓸리고 <laughs> 괜찮아요 핸드폰은 오 고맙다 고생했어 미안해 이렇게 다친 와중에도 저는 오늘 크로스핏도 하고 런닝도 한 곳에 진짜 너무 뿌듯하잖아요 런닝의 매력은요 하면 할수록 느는 게 보여서 일단 더 재밌고 그게 뿌듯함과 성취감을 엄청 크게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웨이트 했을 때랑 똑같은 그런 기력이 나요 힘, 에너지 저는 운동을 사람들한테 꼭 하라고 하는 이유가 몸의 변화도 있지만 진짜 이 정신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 게 진짜 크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꼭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데 런닝도 그렇게 똑같이 느끼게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식사. 안녕. <소수> 오늘은 생명나눔 홍보대사 미촉식을 하러 갑니다. 가는 중이에요. 어, 이런 거 근데 이런 식 처음 가. 이쪽 식. 어 이런 이런 어, 식 이런 식, 식. <laughs> 행사도 아니야. 이런 식 공식식 공식 아, 이걸 뭐라고 할까 언니 공식식도 아니고 이쪽 식 말고 그냥 이런 걸 통틀어서 무슨 식이라고 할까? 공식행사. 공식행사? 공식행사도 뭔가 행사장 같은 행사장. 이런 식을 뭐라고 할까? 나 자꾸 퀴즈 내지. <laughs> <laughs> 말곤 없는데? 일축식도 있고 기념식도 있고 무슨식도 있으니까 그런 걸 통틀어서 좀 저, 점잖은 그런 점잖. 식을, 식을 뭐라고 할까요? 은식 네, 설명도 좀 못하겠어 뭐라고 하 기념식이라? 기념식밖에 없나? 기념식을 더 넓게 포괄하는 뭔가가 있을까? 되게 궁금하지? 너무 궁금하지 않아 그래도? 아, 너무 답답해 아. <laughs> 그러니까 궁금하지? 나 맨날 이렇게 궁금해 아 떨린다 비하인드 성혜은 모자 오늘은 좀 떨린다 원래 안떨린데잘좀 정중한 식, 식차, 식 참여 어식 참여 <laughs> 식이라서 오늘 좀 긴장이 되네 김장 김장? 어 김장이 좀 되네 오늘 이렇게 위촉식하고 그다음에 스튜디오로 이동해서 사진이랑 영상도 찍어야 돼서 좀 오늘도 긴 장정이야

끝났습니다 <laughs> 무려 지금 4시 51분 원래 촬영 종료 예정 시간은 6시였는데 무려 이렇게 일찍 저기 퇴근을 하고 아 있습니다 아, 아 <laughs> 사실 오늘 사, 기사 사진도 찍히고 북쪽 식도 하고 영상에 사진에 그래서 광고 촬영만큼좀 부담이 컸었던 건데 그래도 좀 그래도 수월하게 잘 무엇보다 일찍 잘 끝난 것 같아서 음, 다행스럽습니다 집 도착! 바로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버리기 오늘 메이크업도 너무 예쁘고 조기텐을 꺼내서 기분도 좋고 해가지고 바로 화장을 지우지 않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지? 아! 보여드리고 있어요 짜잔! 여러분 마인맨 왔어요 조그만 인형 마인맨 말고 진짜 거대한 내 친구가 될수 있는 마인맨을 사서 드디어 배송이 왔습니다 둥가둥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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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하는 게 저랑 떡 닮았다고 누군가가 해서 이거를 좋아하게 됐는데 제가 봐도 닮은 것 같더라고요 하는 행동들이 <laughs> <laughs> 이게 여러분 그냥 커다란 게 아니고 이렇게 마인맨이 저를 안고 있게 할 수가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안돼 먹으러 꺾이지 마 꺾이지 마 그냥 업어주는 것만 할수 있는 게 아니고 제가 마이맨이 돼버렸네요. <laughs> 하이파이브, 카. 오늘 찍은 사진을 골라야 돼 근데 이럴 때가 아니야. 오늘 기사 사진도 진짜 예쁘게 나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게 다들 찍어주셔가지고 오늘의 베스트. 오늘 위촉식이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날이니까 인스타에 사진 올리게요. 예쁘게 나온 기사 사진이랑 보여줘요. 이렇게 선물팩을 주셨어요. 을 <laughs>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한여름의 선물들 엄마예요.